안녕하세요. 까꿍아이의 쪼꼬파입니다. 오늘은 강황 울금의 효능에 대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강황 또는 울금이라고 불리는 이것에는 커큐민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다른 약초에서 찾아보기 힘든 성분이라고 합니다. 강황은 카레의 원재료이며 원산지로는 아시아 열대 지역이며 생강과로 분리되어 있습니다. 강황은 인도를 중심으로 재배가 되고 있고 우리나라에서는 진도, 청양, 시흥, 해남, 부안 등에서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카레에 나는 향은 바로 이 강황가루의 향으로 어, 강황에는 위장 기능을 강화해주고 항산화 작용을 하며 항염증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강력한 약용 성질을 가지고 있는 울금, 수천 년 동안 인도의 약초이며 향신료로 사용되어졌습니다. 이 울금에는 커큐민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아주 강한 항산화 성분으로 소염 효과가 있습니다. 음식에 넣어 먹는 울금으로는 건강을 위해 섭취해야 하는 양에 미치지 못합니다. 그래서 보충제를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시고 예쁜 댓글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소화 기능을 강화해줍니다. 강황은 몸에 쌓인 체지방과 노폐물들을 몸 밖으로 배출시키는 효능이 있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며 몸의 신진대사를 활성화시켜 지방분해를 도와줍니다. 그리고 체중 조절을 하고 있는 분들에게 좋은 효능이 있고 담낭의 결석을 제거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간 건강에 좋습니다. 강황에는 아세트알데히드를 분해해주는 효능이 있어 간 해독 능력을 원활하게 해주고 피로회복과 숙취 해소에도 좋은 효과가 있습니다. 치매 예방에 좋습니다. 커큐민 성분이 들어있어 치매를 발생시키는 아밀로이드 성분이 생성되는 것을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디엔에이를 보호하는 효능과 두뇌 기능을 높여주어 치매를 예방하는 데 효과가 있습니다. 그 외 신경을 안정시키는 효능이 있어 평소 집중력이 떨어지거나 마음이 불편한 경우 좋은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혈관 건강에 좋습니다. A 크루크멘 성분이 들어있어 고혈압과 동맥경화와 같은 혈관 질환에 좋은 효과가 있으며 몸의 기를 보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강황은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 몸이 차가운 여성분들이 섭취를 하면 생리통과 생리불순 등에도 도움을 줍니다. 면역력을 강화시켜줍니다. 커큐민 성분이 몸의 면역력을 강화시켜주는데요. 성인병과 각종 질병 그리고 암 등을 예방하는 효능이 있습니다. 암세포가 생성되는 것을 억제해주고 전립선 암을 예방하는 효능이 있습니다. 울금의 커큐민 성분은 알츠하이머병, 암, 심장질환을 예방하는 데 좋은 효능이 있으며 연구에 의해 입증된 좋은 효과들이 있습니다. 이것은 강력한 산화방지 성분으로 항염증과 우울증, 관절염에 좋은 효능을 합니다. 음식을 통한 섭취는 아주 미량의 커큐민을 섭취하기 때문에 보충제를 섭취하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강황 부작용. 강황은 여성의 자궁을 수축시키는 효능이 있어 부인병에 좋은 효과가 있으나 임산부가 섭취하면 좋지 못합니다. 과하게 섭취를 하면 피부가 착색되거나 배탈이 날 수 있으니 주의해서 섭취해야 합니다. 강황가루 먹는 법. 커큐민 성분은 몸속으로 잘 흡수가 되지 못해서 우유와 같은 유제품과 같이 섭취를 하면 커큐민 성분 흡수율을 높일 수 있다고 합니다. 카레를 만들 때도 우유를 넣어주면 좋습니다. 밥을 지을 때 넣어주면 밥에 윤기도 있어지고 노란색 밥을 먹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강황, 울금의 효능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알림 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